안녕하세요. 저희는, 저는 손끝세상 바느질팁의 한선영 대표고요. 어, 이걸 만들게 된 건 제가 이 동네에서 뭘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제가 미싱을 어렸을 때부터 했기 때문에 평생 했기 때문에 이걸로 도움이 될까 싶어서 만든 작은 공방입니다. 이 손끝세상은요, 손끝에서 모든 게 손끝에서 나온다는 생각에서 만들어진 이름이고요. 이곳은 그 경력 단절된 사람들을 위해서 엄마들이 미싱 와서 배우고 그걸로 자기가 뭘 할 수 있게끔 기술적인 면을 가르쳐주고 싶었고, 누구든지 와서 좀 편안하게 따뜻하게 그런 느낌을 갖고 그냥 와서 수다도 떨고 커피도 마시고 지나가다 궁금해서 들리고 그런 참새 방앗간 같은 그런 안식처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만들었습니다. 이 자리는 한 이제 일 년 반 됐고요. 그 전에는 다른 이거 컨테이너 박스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한 지금 이 손끝세상이라는 세계가 한 팔 년, 구 년 정도 됐습니다. 이 동네가 바느질 할 데가 없어서, 그리고 이 동네 또 이렇게 문화생활 할 데가 없어요. 근데 이제 다락이라는 뭐 공간이 생기면서 그 한 부분의 동아리라는, 바느질 동아리라는 부분을 제가 맡아서 동네 애기 엄마들부터 많으신 분은 칠십 세 어르신까지 오셔서 바느질도 하셨고, 이 단체가 어르신들한테 손바느질 가서 같이 봉사도 하고, 만들어 드린 게 아니라 만들으실 때 손, 정말 바늘에 실을 껴드리고 당신들이 만들어 놓은 즐거움을 느끼게 해드렸고, 또 그 이 단체로 인해서 모여서 동네에 안 좋은 일들 같은 것도 뭉쳐서 뭐 레미콘이 들어온다던가 동물 화장장이 들어온다던가 폐차장이 들어온다던가 그러면 하나로 되는 기, 그러니까 기점이 됐던 것 같아요. 밤낮 가리지 않고 시간이 때 내가 나는 이 시간이 되면 언제든지 오픈돼서 와서 조금 하다가 이 시간에 왔다 갔다 예, 그런 자리였습니다.
네.
공동체 지원 사업의 멘토이신 송혜란 선생님이 한 선생 이거 해봐. 앞으로 당신이 하고 싶은 꿈을 여기서 발판을 만들어봐. 자꾸 권유를 하셔서 제가 뭐 대표로 이끌고 나갈 수 있는 재량은 안 돼서 뭘로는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냥 몸으로 하는 건 하는데 서류라든가 무슨 이렇게 찾아가서 뭘 해야 된다던가 그런 거는 몰라서 되게 겁냈었는데 내가 도와줄게 해봐. 그래서 올해 시작하게 됐습니다. 한 두 가지 정도 되는데요. 한 가지는 주민들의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제 미싱으로 해서 기계라든가 자리라든가 그런 거 만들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배워서 언제든지 배워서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싶었고, 또 하나는 여기에 이제 저희가 좀 떨어져 있는 지역이라 우리 주민만 이렇게 똘똘 뭉쳐 살아 있어서 외부 사람들을 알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조그맣게 캠프리마켓이라고 했었는데 여기를 캠프리마켓부터 시작을 해서 특화거리를 만들어서 늘 뭐 상설 하나 일주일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프리마켓 그걸 만들고 있고, 왜 대표적인 뭐 가로수길이랑 연남동 가로수길이라던가 홍대라던가 인사동의 쌈지라던가 그렇게 만들고 싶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첫 번째는 바느질로 무언가를 꾸려나간다지만 그 이면에는 사실은 소통하는 게 어쩌면 제일 큰 목적이기도 해요. 가장 아줌마스럽게 전화로 수다를 떨기도 했지만 이제 우리 뭐 만들까? 다음엔 뭘 할까? 내가 어디서 봤는데 이런 게 굉장히 좋아 보여. 우리 이거, 이런 거 만들까? 그런 이야기를 주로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코로나가 일 단계였을 때는 시장도 가고 시장 조사도 해보고 뭐 이, 이 원단이 좋을까 저 원단일까 이게 맞을까 그렇게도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이 단계, 이 점 오 단계 됐을 때는 다 못 모이니까 일 대일로 오기도 하고, 마지막 계획이 저희가 축제를 하면서 우리가 만든 걸 축제를 하면서 주민들하고도 같이 나누고 싶어서 부엉이 만들기를 직접 제작하게끔 저희가 이제 한 백 개, 백 개 이상 정도 만들었어요.
음. 음. 음.
그거를 같이들 쪼가리 원단으로 하면서 같이들 그렇게 하면서 음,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어서 시월 이십사일 날 제가 전시, 저희가 만든 걸 전시회도 했는데 손님들이 이거 얼마예요?
음, 음,
그 마음이 되게 늘 뿌듯했어요. 내가 만들었는데 사람이 살려고 이렇게 문의를 한다는 게 뿌듯했었고, 아이부터 어른까지 그러면서 좀 했던 게 바느질 오랜만에 해보네, 그 말씀이 좋았어요. 그래서 아, 저희가 미흡하지만 잘했구나 하고 저희한테 대견하다고 했어요. 저희 손끝세상은요, 어, 천구백칠십 년 이후에 태-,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만 가입 가능해요. 젊은 사람들은 인터넷이든지 뭐든지 찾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음.
내가 하고 싶으면 조금만 그러니까 돈을 들이거나 뭐 찾을 수 있는데, 오십 대 이상들은 아까 이제 노안도 오고요. 이렇게 뭐 거리감도 달라져요. 전에 한번 딱 잡았던 게 거리감도 달라져요. 그래서 뭔가 느려져요. 그리고 그 노안으로 오는 충격이 굉장히 커요. 그거를 공감할 수 있는 세대들. 어, 여기서 바늘 좀 못 껴도 그럴 수 있어. 나도 그랬어.
음.
어, 이런 방법이 있어. 우리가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공감하는 세대. 서로가 그 사정들을 서로 알아서, 어, 그러니까 저희는 뭐 정해놔서 일주일에 한번 그 시간에 딱 지켜야 되는 게 아니라 일이 있어? 어, 갔다 와. 다음에 보지. 응, 염려하고 그 일이 있다면 다음에 잘 해결했어? 어, 잘 지냈어? 어땠어? 그 살아가는데 이렇게 물어봐주고 염려해주고 그런 공감대, 얘가 저희 이 손끝세상의 대표적인 것 같아요.
네, 저희 바느질 선생님을 제가 바느질을 처음 하게 된 거는 이렇게 마음이 좀 이렇게 우울감이 많이 들던 무렵이었어요. 근데 바느질 선생님한테 이제 바느질 배워야 되겠다라고 왔는데 처음에 이렇게 바느질 먼저 가르쳐 주지 않으시고 이야기를 한참 서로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충분히 이야기가 오고 간 다음에 그러니까 먼저 사람을 알아주셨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음, 제가 이제 물론 똥손이지만 뭔가를 하나 선생님한테 배워서 만들어서 일단 집에 가지고 간다라는 사실이 그게 참 묘하게 좋은 기분이 들거든요. 가까이서 <laughs> 보면 이게 막 비틀어진 모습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멀리서 보면 정말 작품이거든요. 그리고 가족들도 신기해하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활용도가 되는 것 같아요. 계속 꾸준히 해서 정말로 기계가 저를 따라올 수 있게 기계를 마음껏 조작할 수 있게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마스크가 첫 작업이었어요. 요즘 시대도 시대인 만큼 하루 그냥 두 시간 잡고 왔는데 하루 종일 했던 것 같아요. 그걸 시작으로 이제 가족끼리 대화거리가 좀 없을까 막 이런 고민하다가 공방을 오게 된. 그래서 이거저거 만들다 보니까 뭐 같은 원단으로 가죽 파자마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이들 학원 가방도 좀 만들어주고, 아이가 이제 엄마가 만든 거라며 좋아하면서 가지고 다니고, 이제 애착이 가더라고요. 내가 만든 거에 대해서. 만들어 가니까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그러면서 아, 선생님이 하시는 일이 이런 일이구나 하면서 되게 보람된 일이구나 뭐 이런 걸 느꼈어요. 같이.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 한국적인 정서는 정을 나누고 나누고 먹을 거 나누고 뭘 나누는 정서였는데 그게 신뢰가 되는 시대로 바뀌었잖아요. 그거를 이겨내기 위해선 내가 내 마음을 나눠서 어, 같이 나를 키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 거. 감사합니다.